이종태 행복TV 이종태 정리법 시리즈 10번째 고수들의 정리법. 오늘은 5권의 책에 나온 정리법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부자들의 생각, 4시간, 어른의 공부법, 부자가 되는 비결, 인생을 단순하게 사는 100가지 방법, 이 5권입니다. 집안에는 돈만 빼고 나머지는 모두 넘친다. 옷장, 냉장고, 신발, 서가, 창고를 보십시오. 전부 넘칩니다. 택배기사가 계속 배달하죠. 여러분, 박종기의 부자의 생각, 촌철살인 같은 이야기입니다. 비워야 돈이 채워진다. 냉장고, 옷장, 신발장이 비면 더 채워지고 늘어납니다. 돈도 공간적인 비움과 여유가 있어야 채워지는 법이다. 4시간, 티모시 페리스의 책입니다. 여행 가방에 잡동사니를 줄여라. 필수품으로 위장된 잡동사니는 여행을 생지옥으로 만든다. 인생에는 쓰지도 필요하지도 원하지도 않는 수많은 것이 있다. 정신을 어지럽게 만드는지 깨닫는 건 그걸 없애고 버리기 전에는 불가능합니다. 당신이 입는 옷은 당신의 가진 옷의 10%도 채 안 됨을 알아라. 가난한 사람일수록 물건에 파묻혀 산다고 합니다. 정리란 버리고 언제든 꺼내 쓸 수 있게 하는 것이에요. 부잣집은 필요한 최소한의 물건만 있어 공간을 넓게 삽니다. 대신 소유 물건 아주 최상품이죠. 내 주변의 정리정돈 상태는 내 머릿속의 상황과 똑같다고 주장합니다. 사용 안 하는 물건을 버리는 것은 비도덕이라 생각하죠. 센다 다큐의 어른의 공부법에 대한 나온 이야기입니다. 옷을 버리는 것은 자식을 버리듯 생각하고 감정이입으로 괴로워합니다. 아니면 옷을 기부하고 가구는 인터넷 벼루시장에 팔아라. 제대로 버려도 집에 여유공간 40%는 더 생길 것이다. 더 큰 이점은요, 물리적인 여유공간이 생기면 정신적 여유공간도 생긴다는 것입니다. 자, 보관기준. 하루에 한 번도 건드리지 않는 물건은 책상 위에 둘 필요 없다. 한 달에 한 번도 건드리지 않는 물건은 책상 안에 둘 필요 없다. 1년에 한 번도 건드리지 않는 물건은 보존할 필요가 없다. 어때요? 아주 명쾌한 기준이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버리기 위한 사고방식 첫 번째, 일단 놔둔다는 말은 건물이다. 임시로 언젠가라는 말은 말도 안 된다. 다른 사람에게 매우 편리할 것이라는 것은 나에게 거추장스럽다고 생각하십시오. 두 번째, 이 물건을 버리면 안 된다는 성령을 만들지 마라. 수납법, 정리법을 해결하지 말고 이건 버려도 된다라고 생각을 먼저 하라. 완벽한 목표를 하지 마라.
버리기 위한 테크닉. 보지 말고 그 자리에서 버리라. 일정량이 넘거나 일정 기간이 지나면 버리라. 정기적으로 버리고 아직 사용할 수 있어도 버리라. 버리는 기준을 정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레인 제임스의 인생을 단순하게 사는 100가지 방법이 나온 이야기입니다. 잡동사니정리법. 1년 동안 사용하지 않는 물건은 무조건 처분하라 버리라. 옷장에서 방, 부엌, 선반, 가전제품, 신발장, 심지어 창까지 빼먹지 말고 정리하라. 과감하게 줄이면 작은 집으로 이사할 수 있다. 원하지 않는 물건에서, 잠자는 물건에서 자유로워지자. 기억하지 못하는 물건은 당장 버려라. 물건을 상자에 담은 뒤 겉에다 1, 2, 3년 후 날짜를 써 창고에 보관해보라. 이때 안에 내용물은 적지 마라. 그리고 1년에 한 번씩 상자 날짜 기한을 보고 열지 말고 내다 버려라. 어차피 나중에 버릴 거면은 지금 당장 버려라. 불필요한 관계는요, 단호하게 정리하라. 수명을 다했거나 긍정 영향을 미치지 않는 우정은 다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먼저 물러나 조용히 사라져주면 됩니다. 삶의 단순화 중에 인간관계 정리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지겨운 모임 나가지 마라. 모임의 조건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직업상 필수 모임. 두 번째, 기다려지는 모임. 세 번째, 한 번도 후회하지 않는 모임이 모임의 조건입니다. 싫을 때 단호하게 아니오라고 하라. 아니오라고 말하기 힘들면 적당한 핑계를 대라. 핑계는 간단할수록 좋다. 그냥 약속 있어요 라고 하면 된다. 과소유 증후군에서 보따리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정리법 1. 보따리나 상자 이용법. 일단 가지고 있는 물건을 보따리 상자에 담아라. 한 달이 지나면 사용하는 것과 사용하지 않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한 번에 방 하나 또는 붙박이장 하나씩을 정리해 보십시오. 두 번째, 없어서 아쉬웠나요? 게임을 해보라. 뭔가 숨겼는데 한참 지나도 사라진지 모른다면 버려도 된다. 정리법 세 번째, 옷걸이 방향을 바꾸어 걸어라. 모두 같은 방향으로 걸어놓고 한 번이라도 입었던 옷은 옷걸이를 반대로 거세요. 계절이 지나 한 달이 지나면 입은 옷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습니다. 옷 모양을 앞뒤로 구분해 방향을 바꿔주었습니다. 옷걸이 방향 바꿔 걸기는 아주 유용한 방법입니다. 네 번째, 목표 숫자 도전 게임을 해보라. 100개가 목표라면 100가지 물건을 남겨두고 살아보자. 아무 방이나 붙박이장 골라 목표 숫자를 정하고 줄여보시기 바랍니다. 옷장 안에 옷이 가득한 이유는 뭘까요?
옷을 많이 사기 때문에 그렇고 불필요한 옷을 사기 때문에 그렇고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옷장 안에 옷이 가득합니다. 필요하지 않는 옷은요, 첫째, 한 번도 안 입는 옷, 한 번밖에 안 입은 옷, 몇 년씩 안 입은 옷, 이렇게 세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아직 본전을 뽑지 못했다는 생각과 비싼 옷일수록 더 그렇죠. 애무단지죠. 편히 입고 쉽게 버릴 수 있는 저렴한 옷들이 활용도가 높습니다. 옷걸이는 세 종류가 있습니다. 옷 살 때 따로 온 것, 세탁소 온 것, 구입한 것. 여러분, 세탁소에 온 것 아주 가늘고 좋죠. 나머지는요, 두껍고 불편합니다. 옷걸이를 통일하고 모양이 다른 것은 과감하게 버리시기 바랍니다. 옷걸이를 버리지 않으면요, 옷걸이가 차지하는 공간으로 수납 공간이 부족합니다. 옷걸이가 남는다는 착각에 빠져 옷을 또 사게 됩니다. 저는 이것을 실천해서 옷장이 굉장히 부피가 줄었습니다. 자녀 교육의 기본. 첫째, 이불 개기. 두 번째, 신발 제대로 벗기. 세 번째, 휴지 제대로 버리기. 안전자리 정리하기. 다섯 번째, 음식 남기지 않기. 간단하지만은 대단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생활은 곧 훈련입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 습관이 인생 전체의 성공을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일본 가정에서는요, 신발 모양을 현관에 그려놔가지고 그 위에 얹어라 신발 놓는 방법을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화에 금덩이와 돌멩이가 있습니다. 한 구두쇠가 평생 모은 돈으로 큰 금덩이로 바꾸었어. 누가 훔쳐갈까 싶어서 안전하게 담벼락 밑에 숨겨두었습니다. 매일 날마 새면 담벼락 밑을 보며 지냈는데 어느 날 도둑 맞고 대성통곡을 합니다. 마을 사람들이 구두쇠에게 이야기합니다. 슬퍼하지 말고 돌멩이라도 다시 묻어가지고 금이라 생각하기나. 금이건 돌이건 쓰지 않는 게 무엇 할 게 있겠는가. 그렇죠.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쌓아두는 것은요, 돌멩이 보관이나 다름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여자의 인생은 마음부터 진짜다는 책에 이런 이야기 있습니다. 언젠가는 필요하겠지, 대부분 평생 필요하지 않는답니다. 이것이 없으면 정말 불편할까 먼저 생각해보라. 물건을 줄이면 지출도 줍니다. 물건을 위해 집세를 내는 건 어리석은 짓이다. 물건의 노예가 되는 생활을 그만두자. 하루에 한 번도 건드리지 않는 물건은 책상에 둘 필요 없다. 한 달에 한 번도 건드리지 않는 물건은 책상 안에 둘 필요 없다. 1년에 한 번도 건드리지 않는 물건은 보존할 필요 없다. 제가 지키고 있는 교훈입니다. 보관 기준으로 삼고 정리 기준으로 삼아보시기 바랍니다. 집안에는 돈만 빼고 나머지는 모두 넘친다와 가난한 사람일수록 물건에 파묻혀 산다는 말이 기억이 납니다. 오늘 내용을 보시고 새로운 지식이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